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등나무 한복 뽑기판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, 테런이 한복 하나는 좀 기가 막히게 만들지 않나. 기존에 있던 한복들 중에서도 굉장히 뭐 디자인적으로나 색감적으로나 예쁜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나온 한복 솔직히 또 테런이 한 건 했다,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풀세트로 입어보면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. 도련님 느낌 나죠? 시청자분들의 증언에 의하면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들 수 있대요. 그래서 일단 한 20만원 준비해 왔는데 직접 한번 까보겠습니다. 근데 보니까 메인 아이템들이 다 하나씩 들어있어가지고 딱 봐도 빡세긴 해 이게. 이거 역해까지 다 맞추려 그러면은 10만원당 한 성별을 완성을 해줘야 돼, 이론상. 그래야 이제 20만원으로 두 캐릭터 풀셋이 가능하다는 얘기죠? 가능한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파랑만 6개. 그렇지, 5단계. 뭐야, 옥반지? 옥반지 나오고 있네. 아, 뭐야, 옷가락지. 어? 대체증 0.5 붙어있네? 하나 더 나오면 너는 보관이다. 대체증이 붙어버리네. 뭐야! 3등 나이스. 신발 혹시 안 예쁜 순으로 나오는 거야? 여러분 혹시 아까 전에 그 20에서 30 든다는 게 한 성별 뽑기를 얘기하신 건가요? 두 성별이 아니었어요, 여러분들? 그런 건 말을 하지 도전 안 했지 그러면. 자, 일단 10만원 돌파요. 저기 미안한데 다 뽑겠어. 12개 남았어. 적당히 해 진짜로. 이번에 안 나오는 거 말 안 된다. 가자. 99개 만에 뽑았네요. 싹. 나이스. 어? 이건 뭐야? 역해 머리템인가 본데? 오케이, 이러면 수월해졌어. 연금 하나 나와주고 안 나와주고 차이가 크거든요? 자, 가보자. 와, 이거 근데 보라색 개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이게 다거든요. 보라색 6개가 달아서 그렇긴 한데, 아, 이번 퍼스널 너무 좀 처참하다. 자, 이쯤에서 상위 하나. 그렇지! 옥반지 반갑다. 아, 근데 이게 퍼스널 뽑기가 이 추가 뽑기 때문에 5회 뽑기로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긴 한데, 와, 이 5회 뽑기가 강제되는 만큼 진짜 주작을 해도 할 말이 주작을 해도 어떻게 뭐 저항을 못해. 그렇다고 하나씩 뽑자니, 예? 야, 20만원 이렇게 녹아? 어차피 뽑기로 마음먹고 돈 썼잖아? 중간에 포기하면 그게 제일 손해야. 나이스 보라색. 1등만 나오면 끝이다잉? 근데 여러분 갑자기 뽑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새로운 캐릭터 띠띠, 뭐 모션적으로나 뭐로나 새로운 신캐릭이라는 메리트 플러스 모션까지 좋고 뭐 기타 등등 뭐하고 하는데 7만 얼마라고 해서 욕 뒤지게 먹었잖아. 근데 이거 두 개 세트가 30만원인 게 맞나? 이거면 띠띠를 3개, 4개를 사는데요? 이게 그 정도의 메리트가 있나?
11개 남았다. 야, 이번에만 나오자. 그래도 한 번은. 그렇지. 그렇지는 씨. 뭐 둘 다 거의 완판했네요. 예. 상자부터 개봉. 싹. <gasps> 복장 나와주는 거 이거 크거든? 아, 근데 역해 것만 다 나왔네? 아니, 상자에서 역해 복장 세트 4개 중에 3개 나왔는데? 만들고. 이러면 일단 역해는 완성했네요. 자, 띠띠 봅니다. 싹. 차라란. 예쁘긴 해. 파스텔 톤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잘 뽑았네, 한복. 이렇게 움직일 때 이렇게 너풀너풀 움직이는 요 모션도 그렇고. 싹. 야, 지린다. 잠깐만, 이건 약간 이렇게. 아니, 드라마를 안 봐서 대사를 몰라. 차. 뒤에 낚시다. 차. 여기 토끼 뭐야? 이 요망한 토끼들 뽀뽀했어. 근데 솔직히 굳이 굳이 쿠폰 1000개 써서 뽑을 정도 아님. 인정? 그냥 뭐 예쁘네, 뭐 한복 입었을 때 입으니까 괜찮네, 뭐 요 정도지. 복장 다 맞췄는데 모션 갖고 싶다고 해서 뽑을 정도냐 물어보면 잘 모르겠어. 뭐 그 가락지도 다 낀 거야? 안 꼈었네. 안 낀 줄도 몰랐네. 막상 끼지? 낀 줄도 몰라. 뭐가 보여야지. 도대체 반지 왜 만드는 거예요, 운영자님? 예? 아니, 반지는 그냥 커플링에서 멈춰. 뭘 자꾸 만들어. 뭐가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너무 아쉬운데? 헤어는 밍밍이랑 뭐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복장이 너무 아쉬운데? 뭐야 이거. 천을 너무 아꼈다. 오오오, 괜찮네 괜찮네. 의외로 리나가 좀 잘 어울려요. 근데 여전히 반지는 안 왜 하필 왼손에 껴가지고 모든 캐릭터가 왼손이 지금 옷에 가려지고 있는데 지금 왜 하필 또 왼손에 낀 거야. 짜라란. 야, 이 정도면 옥반지가 아니라 너클 아니냐, 너클? <laughs> 아니, 야, 표정이 잘 어울린다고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표정이니까 일단 잘 어울리는데 자신의 착장과 모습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서. 예예예, 그래요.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잠깐만, 다리가, 아니, 선생님 다리가 옷을 그냥 뚫어버리네. 베라는 약간 뭐랄까, 베라의 미적 기준을 좀 말씀드리자면 진짜 좀 테런스럽다, 테런스럽게 예쁘다 라는 거의 표본이 아닌가. 연호, 클로에, 뭐 이번에 나온 띠띠 다 예쁜데 그냥 순수 테런스럽다라는 그 미의 기준이 포함된다면 베라가 좀 제일 테런스럽게 예쁜 얼굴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아직까지도. 귀만 좀 어떻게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, 귀가 저 이런 말씀드리기 뭐한데 거의 뭐 칼이야. 그냥 배달음식 시켰을 때 그 플라스틱 칼 안 따라오면 그냥 귀로 열어도 될 만큼 굉장히 날카로운 모습입니다. 자, 연호.
아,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별로다. 너무 너무 억지로 입혔나? 너무 억지로. 그 눈화장 좀 에바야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왕년에 좀 놀던 누나인데 되게 순박한 남자랑 사랑에 빠져서 결혼까지 꼴이 나게 된 거야. 근데 그 순박한 남자네 집안이 다소 가부장적인 집안이네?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설날에 인사도 드릴 겸 남자친구 등살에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한복을 입었어. 그러나 눈화장은 포기를 못한 얼굴이야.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? 자, 다음 불배. 작년까지만 해도 얘야. 근데 얘가 고3을 맞이했네? 고3 설날에 이제 공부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어거지로 끌려 나왔어. 그래서 이렇게 됐어. 고3이 됐네 얘가. 야, 얘는 뭐 대놓고 그냥 이거 뭐냐, 저 한복이랑 이제 색깔도 눈이랑 깔맞춤 해가지고 다소곳하다. 뭔가 느낌이. 아니 요즘엔 진짜 뭐 연금 만들 때 다면이랑 클로에는 꼭 한 번씩 껴보고 만드나봐. 아니 안 어울리는 법이 없어요 진짜. 검정눈은 요런 느낌. 확실히 눈동자는 검정색인 게 제일 예쁘긴 하다. 아, 띠띠도 뭐 캐릭터 기본 스킨에 비해서 스킨빨을 너무 잘 받아 캐릭터가. 그 이목구비 자체는 약간 좀 또렷하고 귀염지게 생겨가지고 기본 스킨이 좀 너무 좀 처참해서 그런데 이거 조금만 이렇게 꾸며줘도 이게 훨씬 예뻐진다고. 자, 이렇게 다 받고 남캐 한번 볼까요? 남캐 만들어 봅시다. 가시 좀 작아 보인다? 조원아? 도련님이시네. 근데 이런 말씀드리면 되게 말 안 듣게 생기지 않았나요? 오, 러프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진짜 약간 되게 시크한 사극의 남자 주인공 같은 느낌인데 앞모습이 그냥 갑자기 그냥 <laughs> 안녕하세요? 낭자. <laughs> 앞모습 너무 웃음벨이야. 와, 얘가 진짜 약간 한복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관상이잖아. 요 거북목 뭐야 이씨. <laughs> 척추 측만증 걸리겠네 이거. 서 있을 땐 괜찮은데 앉으니까 이거. 어이구 세상에. 야, 오랜만에 아벨 보고 약간 잘생겼다는 느낌 드는 것 같다. 아벨이 또 요런 또 파스텔 톤 복장이 괜찮거든. 시오. 여캐 중에 베라가 테런스럽게 예쁘다라는 거에 대한 표본이라면 테런스럽게 좀 귀엽다 잘생겼다의 표본은 시오이지 않나. 알은 딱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? 이런 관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분들한테는 알은 진짜 최고로 잘생긴 캐릭터일 거야. 약간 요런 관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. 이런 류의 관상들이 있거든요. 목소리 되게 좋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? 알 목소리가 원래 어땠더라?
굉장하다.
오이씨, 너무 예상치 못한 목소리인데? 굵직한 목소리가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굉장하다. 좀 아쉬운데?
꽤나 좋은 재주를 부리지 않느냐.
그래, 차라리 이런 느낌의 목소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알이. 얘도 좀 아쉽다. 눈이 너무 튄다.
뭐 뭐니 뭐니 해도 테일즈런너에서 가장 잘생긴 남캐 하나 뽑으라고 하면은 솔직히 부정할 수 없잖아. 시오넬 부정할 수 없잖아. 일단 체격이 다르잖아. 초원 갑자기 시오넬 짜잔 이러면은 이거 안 멋있을 수가 없거든요. 다면 염색 눈 한번 해볼게요. 눈 색을 빼니까 훨씬 기운 없어 보이네? 너무 좀 기운 없어 보이긴 한데 바꿔 검정색 눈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, 제 개인적으로는. 아, 근데 이번 복장에 원탑을 뽑자면은 난 3파전이거든. 시드, 시오넬, 히든러프 이 셋 중 하나야. 시오넬이랑 시드는 약간 체격발이 없잖아 있어. 잘생겼다라기보다는 복장이 어울리는 걸 기준으로 봤을 때 히든러프가 이번에는 좀 1등이지 않나 싶고, 토탈 얼마 들었냐? 24만원? 24만원 정도 든 것 같아요. 24만원. 24만원의 가치를 하냐라고 나에게 물어보면 못합니다. 예, 딱 말씀드릴게요. 못하고, 만약에 맞출 거면 남캐 좋아하시는 분들은 남캐 복장, 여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캐 복장 한 세트만 맞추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. 간단하게 좀 게임 몇 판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! 세트 아인교. 요것도 괜찮다. 요것도 괜찮네. 한때 그래도 나름 코디템의 한 획을 그은 아이템인데 요즘에 뭔가 이 정도로 센세이션한 그런 코디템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렇지. 그렇지. 됐어. 이거 보여줬으면 꼴등해도 돼. 아, 슈 안 썼으면 2등인데 슈 써가지고 걸렸네. 요런 느낌. 작게 한번 받아주고. 남캐가 훨씬 인게임에서는 편하다. 아우, 좋은데. 아, 잠깐만, 쓰다보니까 남캐가 더 마음에 드는데? 이렇게 그 치마가 너무 너풀거리긴 하더라고. 이 연금의 체감이 좋냐 안 좋냐를 따지기 위해서는 해와달을 한 판 띄워보면 돼요. 해와달 지기를 한번 시원하게 타보고, 그게 그냥 원코에 너무 스무스하게 된다. 그러면 뭐 오늘 쓴 돈이 안 아까운 거고, 근데 잘 안 된다. 너무 서운한 거고. 애매한 진땀 성공 뭐지 이거? 아하, 다시 한번 진땀 성공! 그렇다면 so so한 걸로 그냥 so so네요. So so. 뭐 되게 좋고 나쁘지도 않은. 아, 내가 볼 땐 우산 때문이야. 우산 때문에 저 바람에 영향받았네. 아, 저 우산 안 꼈으면은.
자! 진짜 용호 상박을 넘어서 진짜 호랑이 두 마리 그 자체였다 진짜로. 아우 깨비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등나무 한복 풀템 뽑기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. 만족도에 별점을 매기자면 솔직히 잘 쳐줘야 별점 3점이긴 합니다. 너무 비싸요. 이거 이 정도면 사실 그냥 패키지 아이템으로 설날 기념 한복 패키지에서 그냥 남캐 여캐 거 따로 하던 뭐 같이 묶어가지고 그냥 한 3만원 돈에서 나와도 크게 안 이상할 복장인데, 풀템 맞추는데 24만원은 솔직히 돈 낭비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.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등나무 아래 포즈 있죠, 이거. 이 등나무 포즈가 생각보다 별로 안 예뻐. 예쁘긴 예쁜데 이것까지 얻기 위해서 뭔가 쿠폰 100개 아끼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차라리 그냥 그 100개 투자해서 복장 맞추는데 비용을 좀 줄이면 그래도 한 성별 맞추는데 10만원 안쪽으로 맞추실 거거든요. 그 정도 하시는 거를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리고, 저처럼 풀템 맞추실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, 저는 여기서 일단 영상 마무리하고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